세종사이버대학교의 학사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본교는 기존 일, 이 학기 운영 방식에서 벗어나 사계절 내내 학우님들의 선택에 따라 학습이 가능하도록 일반 학기인 봄, 가을 학기와 집중학기인 여름, 겨울 학기로 운영하여 다양한 학업 수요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본교의 주요 월별 학사 일정은 홈페이지, 학사 안내, 학사 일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수 구분은 전공하는 학과에서 전문적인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 개설한 전공 과목과 사회적 품위 및 문화에 대한 지식을 배우기 위한 교양 과목, 그리고 타 학과의 전공 과목을 이수할 경우 인정되는 일반 선택 과목으로 구분됩니다. 졸업에 필요한 학점은 단일 전공을 기준으로 일 학년 신입학이면 교양 이십칠 학점, 전공 사십오 학점을, 이 학년 편입이면 교양 구 학점, 전공 삼십육 학점, 그리고 삼 학년 편입인 경우 전공만 이십사 학점을 반드시 이수해야 하고 나머지는 일반 선택으로 취득하여 총 백사십 학점을 이수하면 됩니다. 전공학과의 교육과정은 홈페이지 학과 소개, 전공학과, 교과목 안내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과목명을 클릭하면 해당 과목에 대한 개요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강 신청은 정규학기의 구 학점에서 십팔 학점까지 할 수 있고 계절학기를 포함해서 최대 이십사 학점까지 수강 신청 가능합니다. 이미 수강 신청한 과목의 성적이 좋지 않을 경우 재수강할 수 있으며 학기 중에는 수강 포기를, 학기 종료 후에는 학점 포기가 가능합니다. 평가는 과목에 따라 온라인 시험이나 과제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본교는 같은 대양학원에 소속된 세종대학교와의 학점 교류 협약에 따라 본교 재학생이 세종대학교에 개설된 강좌를 수강 신청하여 이수하는 경우 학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졸업하기 위해서는 등록학기 팔 학기 이상 이수자 중 다음의 졸업 요건을 충족할 경우 졸업 대상자가 됩니다. 조기 졸업의 경우 수업 연한을 단축하여 육에서 칠 학기 내에 졸업할 수 있습니다. 단, 취득 성적 평점 평균이 삼 점 오 이상이어야 가능합니다. 학사 안내는 본교 홈페이지에 학사 안내에 항목별로 자세한 설명과 함께 담당 부서가 제시되어 있으니 해당 부서 혹은 학교 대표 전화번호인 공이 이이공사 팔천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종사이버대학교 학사 안내였습니다.